여러분, 오늘 제가 전하는 이야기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팔십팔 세의 박할머니는 매일 아침 일곱 시면 어김없이 아파트 십오 층까지 걸어서 올라갑니다. 의사들도 깜짝 놀라는 그분의 건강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삼십 년 전부터 지켜온 하나의 작은 습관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매일 타는 그 편리한 엘리베이터가 우리의 뇌를 서서히 죽이고 있다는 사실을요. 혹시 여러분도 요즘 깜빡깜빡하는 일이 늘어났나요? 계단을 오르면 숨이 차고 다리가 후들거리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제가 알려드릴 열다섯 가지 비밀 중 첫 번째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무려 팔십오 퍼센트가 하체 근력 부족으로 고생하고 계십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중 절반 이상이 낙상으로 인한 골절을 경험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낙상 후 뇌출혈로 이어지는 경우가 해마다 증가하고 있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우리가 매일 의존하는 엘리베이터 때문입니다. 편리함의 대가가 이토록 클 줄 몰랐죠. 하지만 절망하지 마세요. 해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세 층 이하는 무조건 계단을 이용하는 것, 그리고 내려올 때만이라도 계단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뇌에 기적을 일으킵니다. 계단 오르기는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뇌의 해마를 활성화시키는 최고의 치매 예방 운동이거든요. 여기서 놀라운 연구 결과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일본의 한 연구팀이 십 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매일 계단을 백 개 이상 오르는 사람들의 치매 발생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무려 사십칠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계단을 오를 때 우리 뇌에서는 비디엔에프라는 뇌 유래 신경 영양인자가 대량 분비됩니다. 이 물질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를 강화시켜 치매를 예방하는 핵심 역할을 하죠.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계단을 내려올 때 더 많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내려오는 동작은 근육의 원심성 수축을 촉진해 하체 근력을 더욱 효과적으로 강화시킵니다. 그래서 제가 내려올 때만이라도 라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생명을 구하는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당뇨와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혈당 스파이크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췌장이 망가지고 당뇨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식후 십오 분 동안 가벼운 걷기만 해도 혈당 스파이크를 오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더 효과적인 방법은 식사 순서를 바꾸는 것입니다. 밥이나 면을 먼저 먹지 마시고 채소부터 천천히 드세요. 그 다음 단백질, 마지막에 탄수화물 순으로 드시면 됩니다. 이 간단한 방법만으로도 식후 혈당 상승을 삼십 퍼센트 억제할 수 있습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이 방법으로 삼 개월 만에 당화혈색소를 구 점 이에서 육 점 팔로 낮추셨어요. 의사도 깜짝 놀라며 어떤 약을 먹었냐고 물었을 정도였습니다. 세 번째는 심장마비를 예방하는 기적의 시간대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심장마비의 칠십 퍼센트가 새벽 여섯 시부터 정오 사이에 발생합니다. 왜 그럴까요? 잠에서 깨면서 우리 몸의 혈압과 심박수가 급격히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잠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는 습관은 매우 위험합니다. 올바른 기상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침대에서 삼십 초간 심호흡을 하세요. 그 다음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서 일 분 정도 기다립니다. 마지막으로 천천히 일어나시면 됩니다. 이 삼 단계 기상법만 지켜도 심장마비 위험을 육십 퍼센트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아침 첫 물 한 잔은 생명수와 같습니다. 잠들어 있던 혈관을 깨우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거든요. 단, 찬물이 아닌 미지근한 물을 마셔야 합니다. 찬물은 오히려 혈관을 수축시켜 위험할 수 있어요. 네 번째 비밀은 여러분의 식탁 위에 숨어있는 기적의 음식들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공육, 특히 햄과 소시지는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공식 발표한 내용이에요. 매일 오십 그램씩 먹으면 대장암 위험이 십팔 퍼센트 증가합니다. 또한 탄 음식도 피하셔야 해요.
고온에서 조리할 때 생성되는 아크릴아마이드는 신경독성 물질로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반면 기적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자면 첫째는 블루베리입니다. 안토시아닌 성분이 뇌혈관을 보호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킵니다. 둘째는 견과류, 특히 호두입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뇌 건강에 최고예요. 셋째는 녹황색 채소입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 성분이 노안과 황반변성을 예방합니다. 이런 음식들을 매일 조금씩이라도 드시면 십 년 후 여러분의 건강이 확연히 달라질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단백질의 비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드는 것을 근감소증이라고 합니다. 쉰 세 이후부터는 매년 일 퍼센트씩 근육이 사라집니다. 칠십 세가 되면 이십 대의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무서운 일이죠. 하지만 올바른 단백질 섭취로 이를 막을 수 있습니다. 핵심은 양이 아니라 시간입니다. 하루 세 번, 각 끼니마다 이십에서 이십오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나누어 먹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 두 시간 뒤에 우유 한 잔이나 그리스 요거트를 드시면 수면 중 근육 합성이 활발해집니다. 또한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해요. 이를 골든타임이라고 부릅니다. 계란 두 개나 닭가슴살 팔십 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방법으로 팔십 세까지도 이십 대 못지않은 근육량을 유지할 수 있어요. 여섯 번째는 눈 건강에 숨겨진 진실입니다. 요즘 노안과 안구건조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특히 스마트폰 사용이 늘어나면서 더욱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바로 이십 대 이십 대 이십 법칙입니다. 이십 분마다 이십 피트, 육 미터 떨어진 곳을 이십 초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것만으로도 눈의 피로를 칠십 퍼센트 줄일 수 있어요. 또한 의식적으로 눈을 깜빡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평소보다 세 배 많이 깜빡이세요. 눈물이 골고루 퍼져서 안구건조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한 시금치, 케일, 옥수수를 자주 드시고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외선 차단입니다. 선글라스나 모자 없이 강한 햇볕에 노출되면 백내장 위험이 급증합니다.
눈 건강을 지키는 것이 곧 뇌 건강을 지키는 일이에요. 일곱 번째는 생명을 위협하는 뇌경색과 뇌졸중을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혈관 건강은 곧 뇌 건강입니다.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하죠. 예방의 핵심은 혈액을 맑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는 습관부터 시작하세요. 밤새 수분이 부족해진 혈액을 묽게 만들어 혈전 형성을 막아줍니다. 또한 오메가삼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을 주 이 회 이상 드세요. 고등어, 참치, 연어가 좋습니다. 혈관벽을 유연하게 만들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경고 신호들이 있어요. 갑작스런 두통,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골든타임 세 시간을 놓치면 뇌세포 손상이 영구적이 될 수 있거든요. 평소 혈압 관리도 철저히 하시고 짠 음식을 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는 잠자는 자세의 비밀입니다. 잘못된 수면 자세는 목과 척추에 무리를 줄 뿐만 아니라 뇌로 가는 혈류를 방해합니다. 가장 좋은 자세는 옆으로 누워 자는 것입니다. 특히 왼쪽으로 누워 자면 심장의 부담을 줄이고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베개 높이도 중요해요. 너무 높거나 낮으면 목 디스크의 원인이 됩니다. 누웠을 때 목뼈가 일직선을 이루는 높이가 적당합니다. 또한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음식 섭취를 금하고 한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과 티비를 끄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침실 온도는 십팔에서 이십 도가 이상적이고 완전히 어둡게 만드는 것이 좋아요. 양질의 수면은 뇌에서 독소를 제거하고 기억을 정리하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하루 칠에서 여덟 시간의 규칙적인 수면이 치매 예방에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아홉 번째는 피부의 적신호, 기미와 검버섯을 없애는 방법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색소 침착은 단순히 미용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피부 노화는 몸속 노화의 신호등이거든요.
기미와 검버섯의 주범은 자외선과 활성산소입니다. 하지만 이미 생긴 것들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어요. 비타민 C가 풍부한 음식을 매일 드세요. 키위, 딸기, 브로콜리가 특히 좋습니다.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기존의 색소를 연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토마토의 리코펜 성분은 자연적인 선크림 역할을 해서 피부를 보호합니다. 외출할 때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시고 모자와 선글라스로 완전 무장하세요. 그리고 의외의 팁 하나. 충분한 수분 섭취가 피부 재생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 여덟 잔의 물은 피부 세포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노폐물 배출을 도와줍니다. 열 번째는 치과 건강의 중요성입니다. 잇몸병이 단순히 입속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이에요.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 세균이 혈관을 타고 전신으로 퍼집니다. 이것이 심장질환과 당뇨, 심지어 치매까지 유발할 수 있어요. 치아가 이십 개 이하로 줄어들면 치매 위험이 두 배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씹는 행위가 뇌를 자극해서 뇌 활동을 활발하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올바른 칫솔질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칫솔을 사십오 도 각도로 기울여서 잇몸과 치아 경계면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닦으세요. 세 분 이상 꼼꼼히 닦고 혀도 잊지 마시고요. 치실 사용도 중요합니다. 칫솔로는 치아 사이의 사십 퍼센트밖에 닦을 수 없거든요. 그리고 육 개월마다 정기검진을 받으시고 스케일링으로 치석을 제거해 주세요. 건강한 치아가 건강한 뇌를 만듭니다. 열한 번째는 독이 되는 음식과 약이 되는 음식을 구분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식탁에는 생각보다 많은 독성 물질이 숨어 있어요. 트랜스 지방이 들어있는 마가린과 쇼트닝, 과자류는 혈관을 망가뜨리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액상과당이 들어있는 음료수는 간을 손상시키고 비만을 유발해요. 반면 해독작용을 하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마늘과 양파의 황화합물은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브로콜리와 양배추의 설포라판은 발암물질을 중화시키고요. 강황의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작용을 합니다. 녹차의 카테킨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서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이런 음식들을 골고루 드시되 가공식품은 최대한 피하시고 자연식품 위주로 드세요. 조리할 때도 너무 높은 온도는 피하고 찌거나 삶는 방법을 권합니다. 열두 번째부터 열다섯 번째까지는 삶의 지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건강한 몸도 중요하지만 건강한 마음이 더 중요해요. 스트레스는 모든 질병의 근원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것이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혈압을 올립니다. 스트레스 해소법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복식 호흡입니다. 네 초 들이마시고 네 초 참고 여덟 초에 걸쳐 내쉬는 사백칠십팔 호흡법을 하루 십 번씩 해보세요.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어 긴장이 풀립니다. 둘째, 감사일기 쓰기입니다. 매일 잠들기 전 그날 있었던 좋은 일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뇌가 긍정적으로 변화합니다. 셋째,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외로움은 담배보다 건강에 해롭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가족, 친구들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시고 새로운 인연도 만들어 보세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들을 실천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백 점을 목표로 하다가 실패하느니 육십 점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낫습니다. 오늘 계단을 오르지 못했다고 자책하지 마시고 내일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작은 변화가 쌓여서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을 믿으세요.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고 회복력이 뛰어납니다. 쉰 대든 예순 대든 칠십 대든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분명 달라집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열다섯 가지 비결을 모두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가장 마음에 와닿는 것 하나부터 시작해보세요. 그것이 여러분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건강한 백 세 시대. 여러분 모두 주인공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계속 응원하겠습니다.